변화하는 것. 변혁에 하느님이 계시다면 마땅히 변혁을 명령하는 불변의 하느님이 계신다. 변화하는 것. 그대로 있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은 바뀐다. 우주 자연의 변화는 무엇을 뜻하는가? 해와 달이 자꾸만 변화한다 하여 해와 달을 합친 글자를 바뀔 역이라 한다. 별들의 운행을 보아도 바뀌는 것이고 계절을 봐도 바뀌는 것이고 하루의 날씨도 계속 변화한다. 바뀌고 달라지는 것은 자연현상만이 아니다. 사람의 모습도 의식도 사상도 문화도 바뀐다. 도대체 변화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사람이라면 이것을 따져보는 본성을 가지고 있다. 변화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항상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를 사람은 사유하는 능력이 있다. 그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사유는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그 옳고 그름의 심판은 정당한 것인가? 나의 옳고 그름의 판단은 정당한 권리인가? 우주 만물의 변화는 누가 이끄는 것이고 왜 그런 변화가 존재하여야 하는가? 이러한 변화는 어쩔 수 없는 것인가? 그 변화에 대한 거부를 우리는 왜 할 수 없는가? 자연이란 스스로 변화한다는 뜻이다. 변화하지 않는 것은 자연이 아니다. 자연의 거대한 변화에 대항하는 것은 수레바퀴와 맞서는 사마귀와 같다. 자연이란 절대 존재의 생명작용이다. 자연에서 하느님의 모습을 찾으려는 것은 그 이유이다. 우주 현상의 그 변화에서 그 중심의 불변을 보려는 것이다. 변혁에 하느님이 계시다면 마땅히 변혁을 명령하는 불변의 하느님이 계신다. 시간의 흐름은 시간의 무한성에서 오는 시간의 변화이다. 공간의 크기는 공간의 무한성에서 오는 공간의 변화이다. 자연의 변혁이라는 소용돌이 저 심연에는 불변의 무한과 영원이 절대라는 이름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나라는 시공은 불역의 영원 무한에서 오는 변혁의 시공이다. 변혁은 절대 존재가 생명임을 나타내는 생명작용이다. 변혁이 없으면 우리는 하느님이 생명임을 알 수 없다.